안녕하십니까. 아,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어단리에 위치한 멋진 호수와 인접한 전원주택지 토지 삼백오십육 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멋진 호수입니다. 주변에는 강원도 강릉시의 유명한 적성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조용하고 아늑한 호수에 인접한 토지 삼백오십육 평입니다. 야, 뭐 이런 토지 같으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눈이 오고 비가 오고 또 달이 떴을 때 그 광경이 아주 기가 막히답니다. 자, 여기까지 그 도로는요, 사 미터 포장도로로 연결되어 있고요. 가운데 선이 있게 세멘트에 간 거는요, 어, 상수도가 들어온 공사를 하시면 이게 표시가 나는 겁니다. 어, 앞에 보면 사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로 잘 연결되어 있고요. 삼 미터하고 사 미터하고는 좀 다릅니다. 사 미터가 되면은 각종 인허가가 잘 나죠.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토지 모양이 조금 좀 그렇긴 하지만은 뭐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아, 일단 중요한 것이 도로와 접해 있고 또 주변 경관이 적성과 호수로 연결되는 것이 좋습니다. 이 토지는 농림지역으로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어, 그리고 용적률 팔십 퍼센트가 되어 있습니다. 자, 큰 틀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빨갛게 깜빡이는 이 부분이 본 토지가, 어, 위치한 지역이고요. 어, 그리고 좌측으로 남강릉 아이씨, 금강리, 덕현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릉시의 그 도로 교통망이 거미줄처럼 엉켜있죠. 자, 이것이, 에, 보입니다. 자, 빨간 화살표가 깜빡이는 이 부분이 답으로 되어 있는 토지인데요. 어, 이 지역이 농림지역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죠. 어, 건폐율 이십 퍼센트라고 하면요, 이 토지 삼백오십육 평의 전체 면적의 이십 퍼센트를 건축할 수 있다, 이런 뜻이고요. 어, 용적률은, 어, 전체 면적의 이제 건축을 할 수 있는 면적이 전체 면적의 팔십 퍼센트를 할 수 있다, 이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강릉시 구정면 어단리에 위치한 멋진 호수와 인접한 전원주택지 토지 삼백오십육 평을 소개드렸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